끊임없이 또 도파민을 쓸데없는 곳에 분출하는 것이 아닌가.
제가 예상한 컬러랑 완전 다르게 나와요.
집에 있는 옷 다 버려야 되나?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이름 붙었는데.
도파민 또는 다음 그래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저의 배움을 위해서 퍼스널 컬러를 배우러 갑니다. 요즘 메이크업 쪽이나 아니면 헤어 쪽에서 굉장히 핫한 것이잖아요. 예전에 제가 일을 할 때에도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배운 게 있었는데 그게 벌써 한 육, 칠 년 전의 일이어가지고 뭔가 업데이트도 할 겸 요즘에는 어떤 것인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배우고자 지금 평촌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 이게 끊임없이 또 도파민을 쓸데없는 곳에 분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면서도 배워야 누군가한테 정보를 알려줄 수 있는 이 굴레 속에서 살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도 계속 인풋을 내야 아웃풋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아주 빡세게 공부를 하는 날이거든요. 이번 브이로그의 주제는 끊임없이 도파민을 찾아 헤매는 킬리만자로의 표범. 오늘의 준비물 화장품을 챙겨오느라 헬로키티. 조금 늦었는데요. 다행히도 우리 선생님도 조금 늦는다고 서로 양해를 구하자고 해가지고 마음 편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왔는데 어, 민혁 씨가 먼저 다녀갔구나. 이백일 호, 이백일 호.
교육을 어떻게 하려고 하실지 좀 얘기해 주시면.
네. 아, 제가 가장 우선순위는 해외에 나갔을 때 동남아시아나 아예 인종이 다른 남미 지역이나 이런 데 갔을 때 K-뷰티 강의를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퍼스널 컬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은 게 저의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네. 네.
정말 라이트하게나마 외국분들에게 퍼스널 컬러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이랑 그리고 본인들끼리 이렇게 좀 대보면서 실습해 볼 수 있을 정도까지가 일단 제가 가장 필요한, 왜냐하면 K-뷰티를 이제 이야기를 할 때 퍼스널 컬러를 놔두고 뭔가 이런 거를 하기가 요즘 워낙 그 친구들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퍼스널 컬러라는 거에 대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너무 높아서 저도 그런 부분을 건드려줘야지 그분들의 만족도가 높아지겠다라고 판단이 들어가지고 한국 사람, 즉 동양인에게 좀 더 맞춰져 있는 그런 이론으로 제가 배운다고 생각을 한다면 흑인한테는 이게 적용되는 게 좀 어렵고 백인한테도 어렵고, 근데 어느 정도 이제 한국 사람들의 기준으로 이 퍼스널 컬러가 좀 맞춰져 있다라는 전제하에 재미로 해보는 정도만 해도 그분들한테는 특별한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수업을 먼저 진행하고 처음에 색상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웜인지 쿨인지 어디 점수 주겠어요?
저는 쿨, 쿨이요.
혈색을 더해줄 건지 혈색을 빼줄 건지. 여기 했을 때 음영이 지거든요. 웜에 전 점수를 드릴 거고요. 웜과 쿨 어떤 게 좋아 보실까요?
음, 이거요.
웜은 혈색을 더해줘서 약간 채워진 느낌이 난다면 쿨을 됐을 때는 어떻죠? 약간 들어가고 아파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좀, 음.
그래서 웜에 속하십니다. 자, 웜과 쿨을 됐을 때,
이게 더 안정적이어 보이는데요.
근데 저는 쿨의 깔끔함도 나쁘지 않아서 여기선 중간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웜과 쿨
여기서는 얘가 더 피부가, 네.
괜찮습니다. 저는 중간에 드릴 것 같아요.
음,
얘는 또 음영이 지고 살짝 얘는 얼굴이 너무 노래지는 게 있어서 중간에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웜 쪽의 점수가 조금 더 높으셨어요.
음.
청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쿨의 청탁과 웜의 청탁을 나눌 수가 있거든요. 청색과 탁색, 광택이 나는지 매트해지는지 어떤 게 좋으실까요?
청색이 더 살아, 피부가 살아 보이는.
예, 저 동감합니다.
어휴, 탁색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동감합니다.
탁색에 어울리는 사람도 분명 있는 거죠?
많아요.
어휴, 난 근데 좀 맨날 탁색 옷을 썼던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음. 네. 자, 이번엔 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도는 색이 진하고 흐릿함을 얘기하는 건데요.
아, 이거 살짝 어렵다. 잠깐.
제가 예상한 컬러랑 완전 다르게 나오고 있어요. 안 어울리죠?
네.
자, 여기서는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얘거든요. 지금 현재 얘랑 얘랑 봤을 때도 얘가 더 좋아 보이고 얘랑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절대 안 돼요. 그때 톤으로 얘기하면 무슨 톤일까요?
<laughs> 집에 있는 옷 다 버려야 되나? 라이트 톤.
그쵸.
네.
정확히 라이트 톤입니다.
네.
그래서 계절을 맞춰주십시오.
웜 톤의 라이트 톤이지 않습니까? 그럼 봄 라이트, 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베스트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강의 끝나고요. 불이 나게 집에 왔습니다. 밤이 싹 도는 다음 클래스 연달아 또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배움의 끝이 없는 우리 선생님 나 또 새로운 것들을 배우러 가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운전을 해서 나갑니다. 오늘은 두 군데 지금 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메이크업. 해외 출장 나갔을 때마다 K-뷰티 강의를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을 안 다룰 수가 없다. 이론적으로 다루더라도 실습도 어느 정도 계속 제가 봐줘야 되는 입장이라서 아, 다시 브러쉬를 잡아야겠구나. 그리고 학교에서도 아무래도 뷰티 전공하는 학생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뭔가 이런 피드백도 줘야 되고 잡아줘야 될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배우고 또 손을 풀러 가기 위한 첫 번째 여정이 있고, 두 번째는 하도 제가 요리 똥손이라고 막 사람들이 주변에서 그래가지고 니 요리하지 마라 그런 것들을 조금 타파해 보고자, 또 요즘에 대세인 그 두바이 초콜릿, 그 요리는 못하더라도 설마 디저트까지 못 만들겠나. 어?
설마 디저트까지 못 만들겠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나 이거 보고 쉬울 줄 알았지. 어쨌든 그래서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시는 우리 지인분 가게 가가지고 제가 오늘 또 쿠킹 클래스를 하나 하기로 했습니다. 배움의 끝이 없는 우리 션 교수의 자기개발 화이팅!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얼굴에 아까 오전이랑 좀 많이 다른 느낌이거든요. 쩔어가지고 남양주로 갑니다. 이번에는 제가 또 메이크업은 취미로 배우는 게 아니라 생업이랑 또 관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장난치면서 하기가 또 뭐 해가지고 분량이 많이 안 나왔을 거야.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좀 이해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 밥 못 먹고 스스로에게 밥 시간을 허용하지 않는 저로서는 그냥 이런 거 하나 먹, 먹으면서 끼니 때우고, 어차피 가면은 제가 만드는 디저트 먹을 거니까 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간단한 인사라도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호석이의 되게 오래된 친구, 한 십 년 넘게 예전에는 <laughs> 전 직장 동료로 일하다가 둘 다 퇴사를 하고 지금 저는 베이킹 스튜디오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기업의 케이터링이나 단체 주문 납품 이런 거 위주로 하고 있는 이제 파티셰 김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두바이 초콜릿 같이 만들기로 했거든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거 보니까 다 품절 나서 못 사더만.
일단 요거 재료가 다 수입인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양산이 안 돼서 수입이 아예 안 돼.
어. 아. 어, 어떻게 구했대?
비싸게 구했죠. 혹시 만드는 거 본 적 있어요?
뜯는 것만 봤어.
유튜브나 아, <laughs> 뜯는 것만.
항상. <laughs> 항상 이거 뜯는 것만 봤어. 이건 근데 갑자기 왜 유명해진 거야?
그 외국 어떤 여자가 틱토커가 이거를 그렇게 딱 잘라가지고 차에서 먹는 거를 찍어서 올렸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틱토커들도 어, 조금씩 하다가 갑자기 유행이 됐는데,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이름 붙은 이유가 두바이의 초콜릿 회사에서 만든 초콜릿이어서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이름 붙었는데 원래 이름은 픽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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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럴이 된 거야? 응. 아.
이거를 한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줄 거예요. 너무 두꺼우면 안 썰릴 거여서 조금 이렇게 좀 펴주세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근데 먹어보면 사실 뭐 대단히 엄청난 맛은 아닌데. <laughs> 근데 칼질 되게 잘하는데 예쁘게?
잘해?
어, 되게 잘하는데? 나 되게 막 썰었거든.
어, 잘해. 그 수강생을 칭찬해주는 그런 의무, 의무적으로 칭찬해주시는 거 아니시죠?
아, 너무 티났나요?
어, 누나도 혹시 T야?
나 완전 싹티지.
<laughs> 그래 보여. 아, 버터.
이렇게 한 번에 버터를 섞어서 오븐에다가 한 번에 구울 거야.
어.
손으로 섞어주세요.
이렇게 요렇게 싹 깔았어요.
자, 팔십 도에 십오 분 정도예요.
아, 중탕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중탕.
그 참, 또 아는 게 나왔어요.
맞아요. 어, 어. 초콜릿을 이거 지금 세 가지를 섞었어요. 다크 초콜릿이랑 밀크 초콜릿이랑 이게 코팅 초콜릿이랑.
어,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그러는데 아니야.
그래, 요즘 시대에 당연하지.
다 장비빨이야. 한꺼번에 다 채우면 안 되고 안에 내용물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판을 움직여서 골고루.
아, 내가 한번 해보겠다.
어, 근데 엄청 잘했다. 소질 있는데? 요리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걸 요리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손에 감이 있다는 게, 아, 근데 손에 감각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래.
나 좀 전에 메이크업 하다 왔어.
그리고 요거를 빨리 붙여야 돼서 냉동실에다가 넣어줄게.
네. 어.
써는 거는 거 먼저 보여주고.
아, 근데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으면 안 돼요?
아, 지금 이거 덜 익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야, 근데 진짜 디저트 하나 만드는데도 정말 정성이다, 이거. 이따 뵙겠습니다.
이거를
점점 내가 인터넷에서 보던 그 비주얼이 나오네.
이렇게 구운 다음에
이렇게 완성되어 간 것 같습니다.
초콜릿은 온도가 낮아지면 수축하는 성질이 있어서 이렇게 딱 분리가 돼요.
오! 나 왜 안 되는데? <laughs> 아하.
어머! 어머, 미안해.
아, 저건 괜찮아. 어! 됐다. 어! 됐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됐을까?
다, 다시 다.
응. 일단 다시 붙이자.
이, 나 이거 보고 쉬울 줄 알았지. 속 떨어진다길래. 망한 요리 선발대회. <laughs> 오. 하나만 지금 먹어봐도 돼? 직접 또 한 건데 이 자리에서 먹어봐야지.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음, 그냥 하는 리액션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제 다 네, 크루키도 만들었고 두바이 초콜릿도 만들었고 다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저 마지막 <laughs> 배우는 거, 아직 배우는 게 끝나지 않았어. 늘 그렇듯 피티 받으러 가는 것까지가 오늘의 제 마지막 일정인데요. 정리하고 이제 클로징을 하자면, 첫 번째로 이제 퍼스널 컬러랑 메이크업, 취미생활이라기보다는 뭔가 진짜 일, 일과 관련해서 제가 skill up을 해야 되는 스스로에 대한 뭐랄까 미션이어서 배우러 다니고 있는 거고요. 그 쿠킹 클래스가 아니라 뭐랄까 베이커리 클래스? 이거는 제가 정말 옛날부터 누나가 개업을 하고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벌써 이 년이 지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늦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겸사겸사 왔고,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라 요즘 많은 분들께서 취미가 없이 하루하루를 굉장히 바쁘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즐겁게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하다가 쿠킹 클래스 한번 해봐야겠다. 하도 내가 요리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가지고 남양주에서 신도림까지 가야 되는 슈아님의 마무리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